농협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십일일 월요일 NBS 뉴스입니다. 농가소득 오천만 원 시대를 열어야 다음 문이 열린다. 올해 일곱 번째 밤샘 토론의 주제였는데요. 상임이사와 전무를 대상으로 개최된 무박 이일의 컨퍼런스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지난 칠 일 농협중앙회 본관 대강당에서 수도권과 호남권 농축협 상임이사와 전무, 중앙본부 부실장 등 오백삼십 명이 참석한 가운데 NH농협 희망농담 컨퍼런스가 열렸습니다. 전통문화와 협동에 대한 국악가수 이한 씨의 강연을 시작으로 지도사업 복원과 도시농협 정체성 회복 등 농가소득 증대를 위한 구체적인 실현 방안에 대해 열띤 토론을 벌였는데요. 회의를 주재한 김병원 회장은 변화하는 농업 농촌의 현실에 대한 절박함을 갖고 농축협 임직원들이 리더십을 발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닭의 울음소리인 구구와 닮아 매년 구월 구일 구구데이는 닭과 계란을 먹는 날로 알려져 있는데요. 구구데이를 맞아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드실 수 있는 금액 유통시키고 있으니까 안심이 안전합니다.
지난 칠 일 서울 중랑 청소년 수련관에서 농협경제지주와 닭고기 자조금 관리위원회가 이천십칠 제십오 회 구구데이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
아, 한 사보다도 가장 적은 사료를
철저한 위생관리를 통해 안전한 계란과 닭을 생산할 것을 결의하고 서울시 스물세 개 노인종합복지관과 복지시설에 각각 오천 인분의 삼계탕과 구운 계란을 전달했는데요. 직접 배식을 하며 행사를 함께한 김태환 축산경제대표이사는 에이아이와 살충제 계란 사태로 어려움을 겪는 양계 농가를 위해 안전한 우리 닭고기와 계란에 더 많은 애정과 관심을 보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NH농협생명이 농축협 우수 직원을 대상으로 워크숍을 열었습니다. 이번 워크숍은 지난 칠 일부터 일박 이일간 서울 그랜드 힐튼 호텔에서 농축협 생명보험 우수 직원 등 이백사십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는데요. 사업 추진 우수 사례와 보험 추진 비법을 공유하고 비이자 수익사업 활성화를 위한 토론을 펼치는 등 수준 높은 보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NH농협생명 서기봉 대표이사는 직원들을 격려하며 농가 실익 증대를 위해 농업인 맞춤형 상품 판매에 더욱 힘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어서 로컬 뉴스입니다. 농협 경남지역본부가 지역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노인 게이트볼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육 일 경남 창원시 종합운동장에서 관내 열여덟 개 시군 마흔 개 팀이 참가한 가운데 이천십칠 경남농협본부장기 노인 게이트볼 대회가 열렸습니다. 지난 이천팔 년 시작돼 올해로 십 회째를 맞은 이 대회는 고령화 시대를 맞아 지역 어르신들의 건전한 여가 선용을 위해 마련됐는데요. 경남지역본부는 국가 발전을 위해 헌신해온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 생활을 보낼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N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농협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